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과 평강을 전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외출도 삼가시고 또 우리 모임의 자리도 많이 피하게 되어서 여러분 많이 답답한 날들을 보낼 줄로 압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 더욱더 성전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 일터를 가지 못해서 일하지 못해 어떡하지? 라는 마음보다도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일하지 못해서, 활동하지 못해서, 어디 가지 못해서 이 답답한 것보다도 먼저 우선순위는 하나님 성전에 내가 가지 못하는구나. 아버지 집에 아버지 날 기다리는 곳에 가지 못하는구나. 이것이 여러분들의 정말로 가슴치며 정말로 가슴 아파하는 그런 순간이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귀히 여기는 성도들로 성숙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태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 전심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오늘은 사순절 열세 번째 날입니다. 물론 주일을 포함하면 열다섯 번째 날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벌써 사순절을 맞이하며 수요예배를 세 번을 우리가 보냈는데 어, 성회 수요일날 함께하고는 두 번의 수요일 오늘까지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못내 아쉽습니다. 하지만 많은 교회들이 교회에서 공예배를 지금 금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얼마 동안 계속 이렇게 될지 참 가늠하기가 어려울 때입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핑계로 여러분들 정말로 예, 모든 것이 생략된다라는 것이 저로서는 상당히 감당하기가 힘이 들어요. 예, 자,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목사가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이 저는 항상 있는데요. 정말 서, 저로서 용납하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어, 또한 성도들도 이 일 때문에 우리 신앙이 더욱더 후퇴하진 않을까, 퇴보하진 않을까, 믿음 잃어버리진 않을까, 그것이 항상 심히 안타깝습니다. 저희 이 마음을 알았는지 어떻게 보면 우리 좀 멀리 광명에서부터 우리 후배 목사님 예, 에, 이렇게 와서 같이 내외분께서 같이 예배를 드리니 얼마나 감사 든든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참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 저기 참 후배 목사요 제자인데 한 번 정도 같이 목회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글쎄요, 예, 우리 교회가 부흥해서 저 목사님 모시기도 얼마나 좋을까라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여러분 정말 이럴 때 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개척교회를 경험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수예배 때 많은 수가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데요. 아, 이럴 때 더욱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요, 빈자리를 채우겠다는 그 욕망과 열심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 교회도 몇 해 아니어서 어, 예, 하나님께서 큰 역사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만의 꿈이 아니라 우리 진목교회 모든 성도들의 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주일 예배는 여러분 아침 아홉 시 이곳에서 예배가 진행됩니다. 그것을 영상을 녹화해서 열한 시에 영상 예배로 전해지고요. 어, 스마트폰이 없으신 분들은 전부 다 제가 에, 우리 순서, 예배 순서지하고 설교문을 다 나눠드렸죠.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 코람데오 정직하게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그동안 우리가 그렇게 외쳤던, 그렇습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 항상 제가 설교할 때는 한 번도 빠져본 적이 없죠. 매주 말씀했던 겁니다. 바로 지금이 그때라고 생각합니다. 예, 코람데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예배자가 되자 라고 하였는데, 바로 지금이야말로 그 말씀에 대해서, 그 외침에 대해서 실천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영적인 게으름에 절대로 타협하지 마시고, 예, 매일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예배 드릴 때는요, 여러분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예, 실제 성전에서 드리는 것처럼 좀 여러분들 좀 옷매무시 좀 제대로 좀 단정하게 하시고, 예, 그냥 누워서 예배 드리지 마시고, 예, 하나님이 보신다니까요. 코람데오가 무슨 뜻이 하나님 앞에서라니까요. 사람에게 잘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잘 보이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몸과 마음도 겸비하여 정성을 다해 예배할 수 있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계속 잔소리 같죠? 하지만 중요한 거예요. 예, 이것이 이 목사의 마음이고 어쩌면 지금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죠. 쭉정이가 아니라 알곡이 되십시다. 그게 바로 지금, 바로 이 지금 우리가 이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뭐 휴가 받았다라는 생각도 하고, 어떤 성도님들 또한 역시 아, 예배에 대한 여러 가지가 생각되니까 참 좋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 생각하건대 단언컨대 우리 진목교회가 세상에서 가장 깨끗해요. 바이러스 일도 없습니다. 서글픈 일이죠. 왜? 성도가 교회를 채워야 되는데 채우지 않기 때문에, 이곳을 오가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마 우리 지역에서 우리 진목교회 가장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으면서도 슬픈 일이죠. 사람들이 오가지 않으니까 사람들 채취가 없어요. 바이러스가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교회가 뭐 가면 큰일 나는 것 같이, 바이러스에 옮을까봐, 죽을까봐, 여러분 각각, 각각 그런 생각 하는지 모르겠고, 우리 단톡방에도 막 무서워하는 그런 글들이 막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리를 알지 진리 안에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그 진리가 있는 곳이 바로 주의 앞에고 우리 진목교회예요. 가장 깨끗한 곳이에요. 그러면서도 저는 규칙을 잘 지키고 있어요. 하루에도 한 번씩 꼭 성전을 돌면서 소독을 합니다, 제가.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왜? 과연 이곳에 어느 누가 온다고 제가 소독을 하나 싶으면서도 수칙을 따르고 있어요. 그럼에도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를 향하는 마음이 없다 한다면 이건 여러분들 회개할 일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를 이곳에서 함께 드리지 못하는 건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세상 사람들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응? 교회 욕 얻어먹지 않으려고, 하나님 영광 가리우지 않으려고, 작든 크든 교회에 예, 모여지는 것에 대해서 세상 사람 두려워하니까 그것에 대해 우리가 보좌를 맞춰준 것 뿐이지, 절대로 이곳에 바이러스가 있어서 지금 죽으면 큰일 난다라는 것, 지금 죽어도 우리는 천국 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시편 백십구 편은 많은 성도들이 말씀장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말씀장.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편 백십구 편이 가장 깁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육 절까지 되어 있어요. 어마어마하지요. 백칠십육 절까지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말씀장은, 자, 말씀은 곧 어디로 연결되느냐? 찬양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 마음이 기뻐 뛰어야 되는 거예요. 어쩔 줄을 몰라야 되는 거예요. 너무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찬송하는 걸 멈출 수가 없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편 백십구 편, 예, 우리 백오십 편 마지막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에, 예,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마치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은 곧 들으면 지루함이나 불편함이나, 야, 예배 안 드리니까 참 좋다, 편하다, 이 생각이 아니고, 예, 예배를 드리면, 말씀을 받으면 내 영혼이 기뻐 뛰놀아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임하기를 바랍니다. 자, 특히 시편 백십구 편은 우리 시편뿐만 아니라 전체 성경을 이렇게 보면 대변한다라고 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가장 많이 담겨 있어요. 또한 인간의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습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에는 희노애락이, 사람의 모든, 그리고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현장도 상당히 많아요. 인생의 모든 순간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있다. 이것이 가득히 채워진 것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이고, 그리고 바로 시편 백오십 편의 이야기란 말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고난받은 현장에서, 고난받은 현장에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육십칠 편, 오늘 본문 육십칠 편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십칠 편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시인은 고난을 통해서 그릇 행했던 삶을 돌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못했던 것들을, 아, 이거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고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칠십일 편, 이어서 칠십일 편, 칠십일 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까지 고백하고 있어요. 어떻게 고난이 유익일 수 있을까? 그런데 고난 때문에 내가 잘못된 것을 알게 되었으니, 아, 이것이 바로 내게 유익이다 라고 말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더욱더 배우게 되었나이다. 왜? 유익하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으로 가까이 나갈 수밖에 없겠죠. 말씀에 가까이 나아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달게 되겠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고난을 감춰진 축복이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예, 고난은 또 다른 축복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꽃꽂이 꽃이 수명을 좀 연장시키려면 어떻게 합니까? 꼭 줄기를 일직선이 아니라 바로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더 많이 상처를 줍니다. 그래야 물을 더 많이 뽑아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싱싱한 꽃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병든 꽃가지가 있다면 어떻게 합니까? 빨리 잘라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병든 꽃가지 때문에 다른 것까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의학 드라마를 많이 보면 꼭 나오는 것이 의학 드라마, 예, 보게 되면 환자의 병든 다리나 팔을 잘라내는 것들이 꼭 보일 때가 있어요. 팔다리를 잘라, 꼭 저렇게만 해야 될까? 저렇게 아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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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그럼 어떻습니까? 그렇게 잘 절단하지 않는다면, 예, 목숨이 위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목숨이 위험하기 전에 잘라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고통의 한순간을 이겨냄으로써 우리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에 보면 눈물로 씨를 뿌리는 고통을 감내해 내는 그 사람만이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둘 수 있다. 할렐루야. 예, 눈물 흘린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 바로 그 자만이 예, 곡식단을 기쁨으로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시인은 또 고백합니다. 육십오 절 보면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다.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다라고 했는데, 이 시인은 대적자들의 비방을 당하기도 하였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시인은 불평과 불만으로 토한 것이 아니라, 불만과 불평을 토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 오히려 이 말씀이 나를 선대해 주었다. 주의 종을 선대하셨다 라고 고백한다는 거죠. 그 결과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알지 못했던 일들, 즉 자신이 그 행했던 그 모든 것들을, 그 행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부모가 자식한테 왜 매를 댑니까? 요즘은 뭐 자식한테 매 대면 경찰에 신고도 한다는데 참 이거 참 말세에 말세. 하나님은요, 예, 매 대라고 했어요. 그래야 음부에 빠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말씀 말씀대로 받으십시오. 잘못되면 매를 대야죠. 자, 그런데 예, 그 매를 댈 때 부모가 죽으라고 때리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그 자식이 좀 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예, 깨달을 수 있도록. 오히려 맞은 자식보다 때린 부모가 더 가슴이 아프지 않을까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예, 하나님께서 우리 징계를 주시는 것은 사생아가 아니란 말입니다. 예, 진짜 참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매를 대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아이들이 잘못하고 있으면 쯔쯔쯔 혀는 찰 수 있어도, 예, 매를 대기까지 해서 그 자식, 그 아이를 변화시키려 합니까? 내, 사, 내 자식이 진짜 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겠죠? 하지만 내 자식이 그렇다 한다면 여러분 매를 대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칠십일 절에, 칠십일 절에 이 고난받는 것이 유익이라, 유익이라, 유익이라는 헬라어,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본다면 바로 토부라는, 토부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예요. 근데 이 토부라는 것은요, 단순히 좋은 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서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게 바로 토부입니다. 그러므로 심히 유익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당하는 이 고난은 오히려 내게 손해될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유익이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도 이 단어를 그대로 썼어요. 토부. 예, 좋다. 참 좋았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시고 토부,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 단체 카톡방에 올려진 영상을 보면서 제가 참 귀한 메시지를 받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이것을 어, 또 우리 노회 게시판에 그리고 목사님께 공유를 한 그러한 영상이 있습니다. 최영장님께서 올려주셨던 그 내용인데, 대하, 역대하 칠 장 십삼, 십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에 근거하여 영상이 이루어졌는데요. 자, 말씀 이렇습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할렐루야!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사실은 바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었어요. 솔로몬, 물론 역대하의 말씀 가운데서는 사무엘이, 아니, 솔로몬이 어떤 실수하는 그 말씀이 장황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열왕기 하 십일 장에 정말로 우리가 보기 정말 무한할 정도로, 예, 예, 솔로몬의 실수, 잘못된 모습들이 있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요, 역대하 칠 장 십삼, 십사 절 말씀 가운데 너 제발 다른 길로 가지 말라는 거지. 예? 그러면 이 땅에 재앙이 내릴 수 있는데, 그러나 기도하고 믿음으로 돌아선다 한다면 내가 언제든지 고쳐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십오 절에 보면 이제 이곳에서, 어디에서? 이곳에서. 이곳이 어디십니까? 어디입니까? 여러분? 이곳이 어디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지금 진목교회가 코람데오에 있는 겁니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물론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 진목교회 아주 소중하고 너무 귀한 곳이죠. 예, 이곳 사모해야 됩니다. 예? 다니엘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느 방향으로 기도하면 뭐가 달라요. 하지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그곳만 교회입니까? 근데 그것이 바로 그의 정성이고 순수한 마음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진짜 하나님 앞에 어디, 어디겠습니까? 바로 삶의 자리예요. 삶의 자리. 여러분, 삶의 자리가 곧 코람데오 하나님 앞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야 우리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고요. 그리고 헛되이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예배를 참여하는 성도들 누워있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아마 예배 드려야 될 것입니다. 예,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이 예배 된다는 것이지요. 자, 이제 이곳에서 기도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네가 기도할 때 내가 듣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딱 이때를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이고요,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거라는 거예요. 예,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어렵고 힘든 때를 우리가 보내고 있잖아요. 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확신 가지고 나아간다면 참 좋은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조차 못했던 그런 놀라운 기적으로 주님께서 함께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인은 또 칠십이 절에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다 라고 고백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렇습니까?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 제가 그래서 제대로 여러분 교육을 못 시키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나마 제가 고민해낸 것이 새벽 예배 말씀을 물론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지 못합니다. 새벽에는 평상시 때도. 하지만 그것을 계속 제가 녹음을 해가지고 지금 죄송합니다. 스마트폰 있는 사람한테만 해당되는 죄송한 마음인데 계속해서 제가 녹음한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새벽 예배만큼은 여러분들 제가 어, 여러분한테 편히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받을 때 직장에서든지 가정에서든지 정한 시간을 한번 정해보십시오. 그래서 그 예배를 꼭 영상 안 되지만 음성으로라도 들으시면서 예배 동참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닥치는 환난, 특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때문에 우리가 움츠러드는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결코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의 퇴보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고통 중에 있는 것을 볼 때 참으로 마음이 아프지요.
이 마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며 우리 믿는 자들의 동일한 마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통해서 적그리스도들, 적그리스도들 무리, 무리인 바로 신천지가 뿌리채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거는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너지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세계적인 적그리스도의 수장이 누군지 아십니까? 자, 항상 말씀드리죠. 적그리스도의 수장은 교황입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착각할 때가 있어요. 캐톨릭은 큰 집, 우리는 작은 집? 아닙니다. 예. 부모가 죄를 지었다고 자식까지 죄인입니까? 자, 부모가 포도, 포도를, 포도를 먹었는데 그것이 자식의 이가 시달할 수 있겠습니까? 그 죄값은 죄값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참길로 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안타깝지요. 이스라엘이, 이, 이탈리아가 상당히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데 정말 그 수장인 교황이 무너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호멧을 믿는 이슬람교, 바로 이란이 이것으로 말미암아 그 교단이 무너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종교 다원주의가 가득한 미국과 그리고 유럽과 아프리카 땅에 거짓된 것과 참된 것이 반드시 구분될 수 있는 그런 역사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순기능은요, 고난의 순기능은 바로 우리의 한계를 자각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한계점을 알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새로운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예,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많은 성도들은 평안할 때 하나님 잃어버릴 때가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은 더 예수 잘 믿을 것 같죠. 근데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평안할 때 그 믿음을 잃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러나 어떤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그 믿음이 더욱더 성장되는 경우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렸지만 천구백칠 년도 우리 평양대부흥성에 일어난 그때를 한번 보십시오. 그때는 일제강점기였어요. 평안할 때였습니까? 아닙니다. 그때 우리나라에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 힘들었어요. 하지만 그때 많은 기도원이 세워졌습니다. 우리 교회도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세워졌잖아요. 우리 진목교회도 어려울 때, 보릿고개 때, 힘들 때, 그때 더욱더 믿음에 성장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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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기하지 않길 바랍니다. 성령이 듣기 싫어하셔요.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 신앙이 이것밖에 되지 않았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여러분, 회개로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고 평강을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찬송가의 삼백칠십삼 장 이런 찬송 있잖아요. 큰 물결 일어나 나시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이 풍랑으로 인하여 내가 좀 더 빨리 간다는 거예요.
인생은 항해와도 같다 하지요. 배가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려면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목적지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도착한다면 참 좋을 일이죠. 그러나 인생은 항해 같습니다. 배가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생각지도 못한 위험천만한 일들이 도사라, 도사리고 있다는 말이죠. 지난번에 몇 해 전에 우리 세월호 사건 봤잖아요. 너무 안타깝지요. 아직 꽃도 제대로 피워보지 못한 우리, 학, 우리 학생들, 정말로 꿈 많고 정말 장난기 많았던 그 아이들, 그 아이들 때문에 세상이 얼마나 많이 변화될 수 있을까? 참 안타깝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정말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을 때, 하지만 이 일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이제는 안전 불감증들이 많이 해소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이제는 여객선을 탈 때, 예, 그 수칙들이 많이 강화됐다고 합니다. 몇 해 전 사스와 메르스를 겪으면서 여러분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지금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죽음을 맞이한 사람도 있었지만은 세상이 깜짝 놀라고 있어요. 예, 세계가 인정하는 수준, 그 수준에 우리 올랐단 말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대처를 잘한다 해도, 예, 아무리 대처를 잘한다 하더라도 어디서 어떤 문제가 터질지 우리는 예측조차 할 수 없잖아요. 다 되었다 싶었는데 대구 신천지를 통하여서 완전히 세상이 다 뒤집어져 버렸고, 예, 최선을 다해 방비한다 할지라도 온전히 막아낼 능력은 우리에게 없단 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 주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 가지만 우리가 깨달으면 되겠어요. 아하, 나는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백성이고, 예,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두려워할 것은 사탄 마귀, 그들의 계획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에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불안에 떨지 말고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남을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것도, 예, 사회를, 사회를 그렇게, 이렇게, 예, 무너뜨리는, 예, 그런 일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긍휼을 구하며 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또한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건 맞습니다. 예, 위생에 힘쓰고 서로를 좀 배려하면서, 예, 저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 뭐 감염자니 뭐 접촉자니 그걸 떠나서 서로에게 불안한 마음을 주지 않기 위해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거, 그거 참 옳은 행동입니다. 어딜 가든지 손세척을 하고, 예, 우리 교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바이러스 있는 거 없다니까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매일같이 소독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웃지요. 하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른 얘기 할, 얘기할 수 있다 이거죠. 누굴 만나든지 간에. 오늘도 이 동네를 돌다가 몇 분들을 만났어요. 우리 진목교 오세요. 지금 어떤 때인데 웃으면서 그래요. 지금은 제가 오라고 말 못하겠는데요. 하지만 매일같이 제가 소독한답니다. 거짓말은 이렇게 말 못하겠죠. 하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깨끗한 곳이 우리 진목교회랍니다. 한번 와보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좌우나 치우치지 마시고 오직 굳건히 십자가만 붙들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반드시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회복시켜 줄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리고 욥의 고백처럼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정금같이 나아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특별히 사순절 기간이에요. 예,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바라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되고 진목성전에서 모든 성도들 함께 예배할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아니 한국교회가 다시금 더 뜨거워지고 찬송소리가 창밖을 넘어가는 그런 날이 다시금 돌아올 수 있기를 우리 기도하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탁드리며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핑계 삼아서 신앙적 게으름에 절대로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타협하지 마십시오. 예, 제발 부탁드립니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요, 절대로 여러분들 옷맵시를 하나님 앞에 단정히 하시고, 예, 바른 자세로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것이 바로 코람데오 정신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쭉정이가 아니라 알곡으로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 나라 이룰 수 있는 우리 진목교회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사순절 벌써 십삼 일째 지나가는데 우리 성도님들 함께 모여서 주님 십자가를 경험하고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시간들 갖지 못하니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하오나 하나님, 이때가 바로 코람데오 아버지여 믿음의 정직한 믿음을 세울 때인 줄 압니다. 우리 성도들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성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날을 꿈꾸며 기다리는 아버지 기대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아버지 이 땅의 많은 사람들 주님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속히 회복의 역사를 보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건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할 줄 믿사오며 감사를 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들 예배가 마치면 빨리 준비해가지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예배.